Hello?
안녕하세요.
Your pizza's here.
피자 왔습니다. 오! 오! 자, 크리스마스 특집 혼자 노는 거의 진수자. 날씨도 안 좋죠, 요즘. 날씨도 안 좋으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큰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얘가 에밀리인가? 굉장히 더럽게 생긴 인형이네요. 자, 이 불을 켜고, 자, 다시 방을 한번 쑥 둘러보겠습니다. 아주 오! <laughs> 깜짝이야. 아주 구식으로 된 윈도우. LG 거야. 한국 거네. 아, 씨. 뭐야? I think they want to kill me. 내 생각에는 그들이 날 죽이려고 하는 것 같아. 라는 뜻이죠. 우와!
Jogging by.
없어.
The front door was wide open.
없어졌어요.
Police have ruled out burglary as a motive.
야, 소리가 너무 싫은데, 야, 진짜.
Neither body had any injuries, and the cause of death could not be determined by the coroner.
아, 깜짝이야. 문이었구나.
It seemed as though the
달릴 수가 있네. 달리자. 나갑시다. 아우! 와! 새로운 주방이 나타나네요. 자, Let's play at midnight. 12시에 놀자고? 시간. 자. 와, 야, 자, 자. <laughs> 자, 가봅시다. 뭐야? 어디 갔지? 야, 내려갈 수 있나?
Your pizza's here.
저기 들어가지 않는 걸로. 아, 깜짝이야. 아, 시계가 있구나. 자, 12시니까 지금이 11시 1시간 남았네요. 그 친구가 있었죠? 날 유혹하는 거야, 저거는. 그들은 날 죽이고 싶어 해. 나는 놀고 싶어. 그리고 지하인, 아, 깜짝이야. 뭐야, 얘. 손전등. 손전등이다. 매우 강력한 무기를. 여기 뭐 있다. 와! 12시다. 우와. 야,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야, 1시간 진짜 빨리 갔어, 벌써. 아, 야, 뭔가 시작된 것 같아요. 뭔가 시작됐다, 지금. 뭔가 시작됐다. 온다. 뭔가. 야, 야! 왜, 뭐야? 문 못 닫나? 야, 쟤 저기 있어. 저기 있던데. 야, 소리가 너무 무섭다, 야. 어떡하지?
야, 쟤 우와! 야. 우와! 불 끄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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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끄지 마, 제발. 아, 야, 자, 끄지 말라고. 끄지 말라고. 야, 움직인다. 봐봐. 오! 오! 봐봐. 바뀐다, 이러면? 봐봐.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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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이렇게 도망가야 되는 거구나. 불 켜놓고. 아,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똑똑해, 똑똑해, 홍시야. 넌 역시 홍시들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어. 그래서 문을 닫아놓는구나. 오, 지가 움직이기 편하게 하려고. 여기 있구나. 아유, 씨. 우와! 우와! 오오오오오오, 큰일 날 뻔했다, 방금. 우와. 여기 오지. 아. 야, 진짜 살벌하다, 쟤.
Psychiatrist says I should start recording a log to help with depression.
어, 야, 야, 깜짝이야.
He doesn't know. It's all.
아, 땀나, 씨. 자, 1시가 되었습니다. 1시가. 아, 이게 힌트인가? 그쵸. 이게 시간이 바뀔 때마다 나한테 힌트를 주는 것 같아. Don't stay still. 그대로 있으라고? 그런 것 같은데 약간. 가만히, 가만히 있으란 것 같아요. 설마. 오케이. 자, 아까 1시부터 시작했죠? 그러니까 에밀리를 보면 이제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 와, 그! 에이, 뭐야 얘. 아, 뭐 진짜 나 그냥 막 다닐 거야. 나 진짜 더 이상 이게. 우와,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홍시네마의 세 번째 도전. 네 번째 도전인가요? 모르겠습니다. 몇 번째인지도 모르겠어요. 가만히 있어봐. 놀랄 준비하지 말고. 아, 이렇게. 아, 이렇게 간 거구나. 이 소리가 나면 끝인 거겠지? 아마? 아, 진짜 사람 무섭게 한다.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 야, 야, 여긴 진짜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아, 자꾸 나 이제 이 쓰레기 봉투가 자꾸 에밀리로 보여, 이게. <laughs> 자, 집에 가, 이제 너. 집에 가. 자! 이게 내가 잘해서 넘어간 건지 아니면은 일단 힌트를 보러 가자. 3단계. 체스터? 자, don't run from Chester. 체스터를 향해 달리지 마라.
<laughs> 잠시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아, 근데 이거 반대로 해야 되는 거잖아. 체스터를 향해서 달려가 볼게요, 한번. 이게 제가 말한 거를 에밀리가 주는 힌트를 반대로 해야 되는 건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laughs> 달리지 말라는 거였어요. 자, 체스터를 향해서 달리지 마라. 안 달릴게요. 어떻게 해야 되지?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건가? 자, 여러분들 외로운 크리스마스 저와 함께 지금 보내고 계십니다. 혹시 나는 색다른 크리스마스가 보내고 싶다. 아, 지금 목도 나은 것 같아. 나 작업 다른 것도 더 해야 되는데 지금 목이 커졌어요. 나 유혹하는 것 같은데? 어딨냐? 으아! 으아! 체스터를 만나면 한번 가만히 있어 볼게요. 야, 뭐야, 나 너무 잘하잖아. 홍시네마 같지 않아 지금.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그동안? 그쵸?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저한테. 지금 너무 깨끗하잖아. 자, 움직이지 말고 보내. 지금 내가 불을 잘 켜니까 상당히 놀란 모습이에요 지금. 안돼, 키지 마세요. 이런 느낌이죠. 자, 현재 2시고요. 홍시네마의 목이 점점 안 좋아지니까 자, 조금 더 기운을 내서 꼭 이 단계를 깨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아침 내가 봤을 때 이거 새벽까지 이어질 것 같은데, 자, 저 말에 반대로 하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내가 멈춰도 보고 같이 달려도 보고 다 해봤는데 안 돼. 그냥 도망쳐 볼게요. 달리지 말라 했으니까 달려서 도망치라는 뜻일 수도 있어. 자, 지금 제가 몇 번을 더 try를 해봤는데 방법이 없어요. 쟤는 만나면은 무조건 죽었거든요. 자, 방금 웃음, 자, 소리 들렸죠? 근데 저를 못 찾은 거. <laughs> 나 놀리네 지금 저거. <laughs> 참나 진짜. 와, 귀신이 나를 놀리네 이제. 아, 머리 아파. 나 왜 이렇게 머리 아프지 지금? 약간 토할 것 같은 느낌이야 지금. 아. 와, 깜짝이야. 자, 이 불 꺼져 있을 거고. 아니네. 자, 불 다 지금 불 켜는 건가? 목표가 뭔지를 모르겠어. 아니, 닫지 마.
나와. 우와! 와, 쫓았다. 아, 큰일 날 뻔했다 방금. 와, 체스터 방금 따돌렸거든요 제가. 제 웃음소리가 와 이러면 도망가야 돼. 바로 다른 방으로 도망가면 되는 것 같은데 약간 느낌이. 다락방 같은 것도 항상 문을 열어놓고 우리 아웃라스트 하고 나면 숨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와, 진짜 빡세다 지금. 와, 2연타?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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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안해.